이 친구는 카이스트 대학원생 동기 국동이다. 그는 수려한 외모와 다재다능함으로 나와 첨예한 라이벌 구도를 이루고 있다.
잘생겼다.
이 말은 분명히 나에게 하는 말일 것이다. 방학 중이라 라이벌 구도가 소강 상태이던 평화로운 주말, 그가 얼마 전 신문에 기사를 냈다는 소식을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 전해왔다. 질 수 없다. 국동이 네가 하나의 기사를 낸다면 난 열 개의 기사를 낼 거야. 국내 십 대 일간지에 내 얼굴을 실을 거야. 그렇게 나의 숨막히는 기고전쟁이 시작되었다. 그간 현생이 바빠 뉴스를 잘 안 봤기 때문에 뭘 써야 할지 고민이 많았다. 예전에 네이버 라인은 한국에서 왜 이렇게 존망인가라는 글을 쓰려다가 교수님께 혼난 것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주제 선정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 정치, 내 사상을 공개하고 싶지 않다. 연예, 난 연예인에 관심이 없다. 그래, 그나마 내가 업으로 삼고 있는 반도체 분야에서 찾자. 반도체 관련 중국발 미국 규제, 이거다. 국동아, 너 딱 기다려. 그렇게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글을 썼다. 지하철, 버스, 심지어 미용실에서도 멈출 수 없었다. 그렇게 원고를 완성할 수 있었고 언론사에 최종본을 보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시간은 흘러갔지만 연락이 없었다. 설운도 송대관 이후 최대 라이벌이었던 우리의 관계가 깨지는 것인가? 그러던 어느 날,
네, 금연옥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겨레 오피니언부인데요. 예, 투고 보내주셨는데 혹시 다른데 동시 투고하시거나 에스엔에스나 게재된 곳이 있으신지요?
네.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 진행하면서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 다음 주치로 아마 빠르면 진행하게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투고를 확정지었다. 그리고 종이신문을 보관하는 아날로그 감성으로 라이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싶었던 나는 게재되기 전날에 종이신문 판매처를 알아봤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서울 한복판에서 종이신문을 구하는 것은
세상에 혹시 종이신문 판매하십니까?
저희는 신문 판매 안 합니다.
저희 신문 판매 없, 안 해요.
아니요, 없어요.
취급 안 합니다.
어, 신문 판매 안 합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오프라인 투어도 몇 군데 실패하던 중에 정말 힘들게 한 곳을 찾을 수 있었다.
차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다.
외경, 경향. 아, 한겨레 어딨어?
저 선생님 혹시 한겨레는 안 들어오나요?
한겨레 한 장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혹시 내일 아침에는 몇 시쯤에 들어오나요?
다섯 시 반 정도.
다섯 시 반 정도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집 가던 도중 종이신문 구매에 대한 변수를 줄이고자 편의점으로 다시 돌아갔다. 어, 저 선생님 혹시 그 한겨레 신문이요. 제가 제가 신문에 나와서 좀 살려고 하는데 혹시 그 내일 거 좀 뭐 예약을 해놓거나 그렇게 할 수 없을까요? 제가 없을까요?
네, 제가 보관 따로 해놓을 수 없어요.
아, 그러면은 제가 여섯 시 한 오십 분 정도까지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회사 일을 이 정도로 했다면 이미 구글에 가 있을 것이다.
다음날 아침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시간 맞춰 편의점으로 향했다. 다행히 잘 보관해 주셨고 거금 천 원을 내고 드디어 종이신문을 영접했다.
천 원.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렵지 않게 내 기사를 찾을 수 있었다. 종이신문만의 흑백과 팔절 갱지의 쌈마이 조합에 내 글이 실렸다는 게 너무 뿌듯했다. 내가 쓴 글, 내가 지은 제목, 그리고 포토샵이 만든 사진의 완벽한 삼중주였다. 그리고 출근하던 길에 종이신문 판매하는 곳이 한 군데 더 보였고 겸사겸사 한 부를 더 사기로 했다.
선생님, 저희 신문에, 이 신문에 나와서 이거 사는 거예요. <laughs> 한겨레 저 제가 나와요.
뭐 하신 데 나오고 나오신?
어, 저 보여드릴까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옵니다. <laughs>
국동아, 나는 너보다 더 많은 기사를 신문에 실을 거야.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일보 지식콘텐츠부.
안녕하세요. 여기 오피니언팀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에너지신문인데요.
여기 인천신문사예요.
지금부터 시작이야. 카이스트 최강 남자는 바로 나야.